어제 점심에 방송을 끄고 저녁에 돌아왔는데 저는 마이너스를 들고 왔을까요? 플러스를 들고 왔을까요? 24시간 만에 <laughs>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런 생각이 들어. 내가 밥 먹을 자격이 있나? 레이님 살아계시나요? 왜요?
저도 못하죠.
전 살아있을 자격도 없나요?
그러니까 둘 다 못하니까 둘 다 못.
김레인님 살아있냐고 물어보는데? 쟤 진짜 너무하다. 난 살아있을 자격도 없다 이거야? 자, 일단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작은 거 온다. <laughs> 여러분, 제가 하루 정확히 24시간 후에 방송을 켰는데 코인 중간 결과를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현 상황은
앞이 캄캄해서
지키지 못했어요, 여러분. 제가 처음 시작을 혹시 500만 원으로 했었나요, 여러분? 제 처음에 시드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아, 100만 원이군요. 그럼 많이 이득 봤는데? 나 벌써 250이나 땄다고? 와, 두 배를 불렸어? 정말 돈 복사버그다. 와, 와. 제가 100만 원으로 시작해본다 했잖아요.
앞이 캄캄해서.
와, 형 재능이다 부러워.
알지? 원래 저런 거 똑똑한 사람들이 잘해. 나 지능캐잖아, 얘들아. 알지? 제가 오늘 방송 키면은 하고 싶었던 컨텐츠가 있었어요. 뭐냐?
19일생님
1750이면 할 수 있는 일. 브금부터 갈게요.
리에레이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치킨 800마리.
1. 치킨 800마리, 중형차.
김촌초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3.
1752면 코인을 해야죠.
명품, 가방, 옷, 지갑.
오늘부터 착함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4.
삼성전자 213주. 프로틴 700kg.
아, 소나 언니랑 남수님 매결하는데 1700이 걸려있다고? 매결만 하면 1700이라고? 각방 10... 뭐야, 미쳤어? 아니, 매결만 하는데 3400만원 빵이라고?
선쿠키 D 밑줄 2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강제로 소나 언니 시켜버리면 뽀찌 주나요?
코인 사게요. 아! <laughs> 나는 치킨 800마리, 국밥 2000그릇, 소나타 깡통, 명품 가방, 옷, 지갑, 신발 세트로 그냥 풀 세팅, 그리고 결혼식, 롤렉스 시계, 내 방송 열혈 4등, 메이플 레전드 둘둘, 롤 올스킨, 롤토 올스킨, 편집자 월급 플러스 보너스, 금괴 234g, 영준이 방을 PC방으로 이제 컴퓨터 몇 대 놔둬가지고 만드는 거, 이걸 다 날렸어. 여기 중에 한 개를 무조건 할 수 있는데 이걸 내가 날렸어. 통팬 고마워요. 하지만 여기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명품 홈페이지 들어가서 한 번씩 쓱 확인하시죠.
아직 코인을 빼지 않았기 때문에 끝난 게 아닙니다.
엘류이님 별풍선 100.
아니? 저는 아직 잃지 않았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건 지금 잃은 게 아니라고. 아셨습니까?
케이커랑 100분 식사 14번이에요.
아직
1750만원이면.
덜 잃었습니다가 아니고 이제 시작인 거지.
규경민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성님 저도 아직 마이너스 68%인데 아직 안 팔았습니다. 전 아직 손실 안 났어요.
<laughs>
김촌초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야, 너는.
250보다 더 떨어질 수 있다 이 말이지.
그래서 오늘은 롤을 좀 하겠습니다. 이거지! 좋았다. 너무 잘하고. 신발이 맞는 걸까? 맞겠지? 아, 내가 코인을 하고 나서 내 자신에게 확신이 없어졌어.
형 눈이 자꾸 7시로 간다. 시간이 너무 심하다. 키키키키으.
저 시선 강탈 너무 심해?
형 우리 집 앞에 돈가스집 메뉴 전부 다 500씩 올랐더라. 유후.
근데 왜?
앞이
야, 너네 집 근처에 가서 돈가스 먹을 일이 없어. 빵! 이 새끼야. 어때? 더크스 옛날에 날라다녔다고? 나 빼고 다 실버라고? 진짜로? 그럼 골드인 내가 캐리해줘야겠구만. 확인.
여기. 인정? 여기! 인정? 여기! 어, 진짜 맞았네? 오케이. <laughs> 나도 몰라. 하하.
모두 계획된 거야.
하유형, 웃어? 아, 뭘 내가 이겼다야! 미쳤나봐. 뭘 이겨. 둘 다 졌어.
미쳤다고?
야, 세나 입 털었다. 이거 이길 수 있어요. 이거 롤의 법칙인데, 아, 입 털면 지거든? 근데 우리 베인이 먼저 털었어. 그래서 지고 있는 거야. 근데 세나가 입을 털기 시작했어. 어?
이 밑줄 이어즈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나이스! 역시 세나 입 터니까 이긴다. 와, 진짜 이거 롤 법칙이라니까? 그래, 베인아, 입 안 털고 이렇게 잘했으면 얼마나 좋아. 왜 입을 털었어, 아까. 내가 당한 게 얼만데. 힐까지 수고요. 아, 베인아, 입 털지 마, 제발. 야, 진짜 top 베인 하는 애들 중에 진짜 정상이 없다. 이겼다. 아, 터질 뻔한 판 이겼네. 호호. 이겼다.